발 딱 붙이고. 자, 내릴게요. 자, 고개 똑바로. 88. 너 키 되게 많이 컸네, 세훈아? 세훈아, 고개 들어야지. 고개 들어봐. 다시, 고개 들고. 고개 들고 하는 거야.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 먹어?
이거 만나. 나고 다른 만날 거야?
<laughs> 아, 저분이 먼저 오셨어. 저분 먼저 오고 우리가 그 다음에 왔어. 그 다음에 우리 거야. 힘들었어?
응.
얼만큼?
응.
조금 힘들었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불 안 나니까 불 안 남을 겁니다.
어머.
엄마 이거 먹을 거야.
응, 엄마도 내온 이거 줄 거야.
이따가?
지금?
지금?
응, 밥이랑 같이. 봐봐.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 됐어?
어.
Good. 마마 덜어줄게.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응.
안 보여.
맛있을 것 같나요?
네!
먹을 겁니까?
네!
<laughs>
엄마 말해도 먹어도 돼?
말아서 먹어도 되지.
뭐? 포크가 어딨어? 포크 없었네? 엄마는 무슨 파 먹을 거야? 너랑 이거 꺼서 먹어.
엄마는 빨간 색깔 먹을 거야.
빨간 파?
응, 빨간 색깔.
응, 파. 이거야. 이거 먹을 거야.
밥 들어가 있어? 밥 별로 안 좋아해. 매운 거 먹는 거?
응? 매운 거.
매운 거 먹으면 <laughs> 매운 거 먹으면 더 커야 돼.
더 커. 그러네요.
이런 거.
근데 네온 너 매운 거 좀 잘 먹는 것 같아. 다른 애기들보다 네온 조금 잘 먹는 것 같은데?
엄마, 엄마가 대박.
응? 지금? 그래, 갔다 오자. <laughs> 말 잘했어, 엄마한테. 한 입 먹고. 고기도 한 입 먹고 가자.
이거야?
응?
응.
김치랑 같이? 박하도 같이? 응, 갔다 오자.
난 다 먹었어.
응, 또 줄게. 키 얼만큼 클 거야?
이만큼.
헉, 엄청 많이 클 거지? 와, 진짜 다 먹었네. 박수! 어.
우린 다, 높게 높게 오는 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정말 대단한데?
엄마, 달아.
네? 약을 더 달라고요? 알보. 이거 친구한테 나눔해서 보내려고요. 이게 토텀, 이게 알보. 막 탄 것처럼 보여도 여기 벌써 눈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심으면 금방 나올 거예요. 를 적셔왔어요. 이렇게 포장해서 뽁뽁이로 감싼 다음에 택배를 붙이면 끝. 안녕하세요. 네, 밑에 게 서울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야, 가자.
안 넘어가야겠어.
아니야, 위에 가면 또 있어. 집에 가는 거 아니야. 이리 와, 가자. 가자.
얘도 눈이 떨어 있어.
놀이터도 있어.
눈이 가볼 거야.
가볼 거야, 놀이터? 근데 지금 깜깜해서 놀 수는 없어.
너무나 우리가 같이
진짜 혼자 잘 올라간다.
딱 잡고.
우와.
눈이 조금만. 눈이 조금만.
너 조금만.
놀자. <laughs>
이거는 엄마 안 했지.
응? 하나씩 할까 우리? 이거 물감도 되나?
뭐 이거?
어머, 물감도 되나 봐. 다시 해봐.
네, 엄마요.
<laughs> 레오는 엄마다 한 거야? 엄마 사자다. 사자다.
엄마 많이 당해봐.
<laughs> 엄마. <laughs> 엄마 말이다. 뜨그닥 뜨그닥 뜨그닥. 반응이 없어?
응?
하라 그래놓고 반응이 없으면 어떡해, 세훈아?
응?
<laughs> 와우.
엄마 이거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 <laughs> 세훈아, 이거 근데 이거 여기 <laughs> 눈이랑 입이 예뻐서 칠해줬어?
응.
눈이랑 입이랑 예뻐서 책 칠해줬어?
응.
잘했어. 예쁘게 그림 그려줬네? 이모 얼굴에다가. 저 주황색도 그릴 수 있고 파랑색도 그릴 수 있고 이렇게. 그치? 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된다, 그치, 세훈아?
응.
집중했어?
응.
안녕?
찾았어?
안 지키고 있었어, 또 세훈아. 열심히 했는데, 그지? 열심히 했는데 안 지켜줘 엄마 속상하네. 그지? 세훈이 안고 엄마가 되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먹을 거야?
응, 이제 다 넣었어. 아휴,
엄마 아파?
아픈 건 아니고, 아이, 내 오늘 들고 요리하니까 그거 같아.
응. 응.
운동하는 거 같아. 된장국도 끓여줄게.
엄마?
응, 호박도 주려고.
엄마 많이?
응, 많이.
알았어. 오, 와. 아, 뜨거워. 어머, 세훈아. <laughs> 여기 안에서 육즙이 나와가지고, 육즙이야, 육즙이란다. 버즈? 뭐라고 해야 돼? 아, 보여? <laughs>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엄마는 배고파, 엄마도?
어, 엄마도 배고파서?
엄마는 버려 안 먹어?
엄마 버섯 먹을 거야. 네온 하나, 엄마 하나.
엄마는? 나 안에 엄마는?
네.
너 많이.
그래, 네온 많이 줄게.
엄마는 안 먹어?
엄마도 먹을 거야. 엄마 먹지 마. <laughs> 네온 다 먹고 싶어서?
어.
너무하네.
엄마 먹고 싶어?
응, 엄마도 먹고 싶은데?
나 다 안 먹을 거야. 엄마 비워줄 거야. 나눠서 먹을 거야.
나눠 먹을 거야?
엄마는 안 이거 먹을 수 있어?
엄마? 그럼 엄마 어른이야.
엄마 먹어?
<laughs> 지금 먹고 싶지, 미안. 얼른 먹자. 버섯도 있어요? 버섯 맛있어 보이지? 냄새도 되게 좋은데?
이리 오세요.
네네.
안 뜨거워.
맛있다, 그치? 버섯 먹어봐.
뜨거워. 뜨거워.
그러면 다시 후후 해봐.
안 돼.
뚝해, 뚝, 뚝, 뚝 했어? 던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도와주세요. 얘기하는 거지? 잘 안 돼서 속상했어?
도와주세요.
응. 잘 안 돼서 속상했어? 엄마가 잘 도와줄 수 있어. 응. 속상했어. 속상했어. 자, 먹어봐. 얼른 먹고 싶은데, 그치? 그래도 던지면 안 돼.
어.
응. 어때?
엄마도 바로 먹어봐. 너는 바로 껍질 같다.
응.
엄마도 바로 껍질?
응, 엄마도 껍질이가 있어.
맛있다 이거.
맞아.
껍질.
와, 잘 먹네.
엄마가 깍 해봐.
버섯?
꺾어.
뭐가?
꺾어.
꺾어.
엄마 오늘 안 되겠다.
응?
저번에도 했는데.
뭐가?
머리도 안 눌렸는데.
연기하는 거야?
응.
<laughs> 잘하는데?
엄마, 오빠도 잘했어?
맞아. <laughs> 호박도 세훈이 잘 먹어서 엄마가 더 가져왔어.
아.
와우.
엄마, 이거 사진 찍어줘.
사진을 찍어줘?
응.
찰칵찰칵 찰칵찰칵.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찰칵찰칵 찍어? <laughs>
사람들만 먹을 수 있어.
악녀야 들었니?
다 나와요.
악녀는 만져달래. 이거 왜 했어, 세훈아? 예뻐서 했어?
응.
<laughs> 의무가 없어서 속상해?
응.
엄마가 네온이 방에 갈 의무가 있어. 이래서 지금 방에 의무 찾으러 왔어?
응.
<laughs> 의무가 없어?
응.
뭐가 없어?
응.
의무가 <laughs> 없어. 근데 의무는 세훈아, 네온이 방에 꼭 가야 돼. 가야만 해. 네온이 방에 갈 의무가 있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한 거야, 엄마가. 어렵지?
응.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네온이 방에 가야 돼. 엄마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
어, 응. 얘기 많이 해.
알았어.
맞잖아.
뭐가?
노래하고,
응.
문,
<laughs> 놀이하고 문 닫았어?
응.
그래서 우리는 얘기 많이 할 의무가 있어?
응.
이렇게 적용하는 거야, 알았지?
뚜두 내가 하고, 단 내가 하고.
응. 다 같이 얘기하고.
응.
안 불편해? 됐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자게? 알았어, 이렇게 자자. 어린이집에서 뭐 먹었어?
깍두기,
깍두기, 또
콩나물,
콩나물,
고기.
꽃게도 먹었어?
이거 봐봐요.
네. <laughs> 나눴어?
응.
우와, 제대로 나눴네. 멋지다네요.
미안하.
응?
다리.
다시 담으면 되겠다, 그치? 다시 해볼까?
이거 봐봐요.
<laughs> 드디어 다시 다 했다. <laughs> 응. 후후.
먹어.
랑 같이 찍어야 더 맛있어.
치?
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지.
응.
같이 먹어봐. 맛있죠?
응.
왜 멈춰 있어? 무슨 생각해? 무슨 생각해?
야!
뭐해?
야!
너.
야!
<laughs>
이거 집에 있는 거야, 도훈아, 그치? 이거 가지고 던지러 오는 거지. 11월 11일은 가래떡 데이인데 두 개 더 줘? 알았어, 두 개 더 줘.
돈이요?
전혀. 어떤지 봐? 어때? 예 할까요? 예 할까요? 예, 그래.
깊숙이. 노란색. 아, 붙였네, 도훈이도. 와, 세훈아 잘 만들었다. 예쁘게 만들었다. 도훈이도 더 붙여볼까? 잘하네. <laughs>
여기서 소리 나와.
소리 나와? 아?
얘들아, 저거 봐봐.
조금 나가세요.
옥수수야, 나와라!
오? 뭐가 나오고 있죠? 오!
오, 났어.
오!
난리 났어.
들어. 내려가.
이거 먹어?
응, 먹어봐. 어때?
엄마 이거 먹어봐.
엄마도 먹어봐?
너무 딱딱해?
응. 레온이가 이거 다 잡아? 몇 개 잡으라고 했어, 엄마가?
아니.
많이 몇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응? <laughs> 10개.
엄마는 있는 거야?
아니, 최종으로는 레온이가 만질 건데 저 밑에 내려줄게. 여기 손이 안 닿잖아. 그치? 저 세훈이 책상에 이거 다 내려줄게. 이거 다.
간단해.
<laughs> 닿긴 하는데 여기까지 안 닿잖아. 아까 배부르다며 콩국 먹고. 그거 배부른 거 아니었어?
다 먹으면
다 먹으면 또 달라고? <laughs> 10개, 10개 잡는 거야?
이거?
세훈이가 잡고 싶은 거. 여기도 많아. 가운데도 많고. 이렇게 와봐. 이렇게. 돌아다니. 이모티콘, 아니, 이모티콘 이러지. 이거 막 <laughs> 하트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브로콜리도 있고, 글씨도 있고, 숫자도 있고, 이모 삼촌들 사진도 있고. 이거 엄마 줘. 둘. 아니면 세훈이가 가지고 있을래?
어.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도 와서 좀 뽑아봐, 세훈아. 세 개 했네. 네 개, 다섯 개. 여기도 봐, 여기도 봐, 여기 많아. 그럼 다시 내려놓는 거야?
좀 찾아요.
어떻게 한다고?
할 거야.
알았어.
찾아도 돼?
잘라도 되냐고? <laughs> 다 뽑고 확인하고 자르자.
아니요.
그게 아니야? 그러면 여기 뽑은 거는 여기 밑에 내려놔, 그러면.
이거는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도 괜찮아. 놓고 또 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됐는데 다시. <laughs> 자르고 싶은 거 그러면 해봐. 자르고 싶은 거.
나의
가위로 자르고 싶은 거 가져와봐. 다섯 개 더 가져와야 돼.
이거.
와, 엄청 큰 거 잘라려고? 여기 바닥에 놓고. 지금 자르러 간다는 말 아니고.
이거 큰 거야.
그거 큰 거야? 바닥에 놔.
응. 아니.
자, 어린이집 가야지. 자, 빵 한번 먹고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개 더. 세훈아, 이거 뽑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됐어?
아니야.
아니야, 다 내려놓으면 안 돼.
끝.
할 거야.
더 할 거야? 그럼 두 개만 더 해봐. 가운데도 봐봐. 그럼 이렇게 섞어줄게, 엄마가. 엄청 많아졌지? 이거 봐봐. 자, 이렇게 해봐. 여기서. 자, 엄마 섞었다.
이거.
이거 내려놔. 그러면 하나만 더 뽑아. 자, 엄마 막 섞는다.
난 조금나.
응?
지지지지.
자, 뽑아. 뽑았다. 끝. 또 하고 싶다고?
어.
근데 기다려봐. 빵 먹으러 가. 빵 먹고 와. 또 내렸어? 빵 먹고 와. 빵 먹고 와. 또 맞춰야 돼, 그렇게? 그까지만 하자. <laughs> 세 개 가져와, 세 개. <laughs> 가져와, 가져와. 아니야.
가져와.
가져와, 옳지, 옳지, 옳지. 그거 갖고 와.
가져와. 이거?
그래, 그거.
이거 하나.
반달아.
이거 하나만 가져와.
하나만 가져와.
하나 가져와. 들고 와.
옳지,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옳지. 이리 와, 반달아. 줄게. 앉아. 응, 앉아. 옳지. 짜잔. 찢어졌어. 이거 먹었나 봐, 이거. 알았어. 간식 많이 줄게.
엄마, 이건 우리가 인형의 이민이야.
네? 미니?
이민이는 안 일어났네.
이거 프린트가 좀 벗겨졌어.
벗겨졌어? 엄마 호박 먹어봐요.
먹어?
호박.
호박? 맛있어? 페페로니 치즈야.
페페 치즈?
<laughs> 고리다.
고양이?
앙! 안 무서워?
안 무서워.
<laughs> 레온이에게 얼마나 예쁨이 있냐. 너는 세상에서 제일 이만큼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가란다. 알았지?
응.
<laughs> 코 잘 자고 또 만나요.
네.
<laughs> 하트 한번 날려줘.
하트.
<laughs>